까치까치 설날은 우리 집 뒤뜰에는 너를 놓고서 산들리고 잣가고 호두 가면서 얼굴하고 정답게 널 뛰고 나는 나는 좋아요 정말 좋아요. 무서웠 무서웠던 김태하 손 세지시고 우리 우리 내 민수 울지도 않아요. 이 집 저집 윷놀이 윷놀이 널 뛰는 소리 나는 나는 조 설날이 정말 좋아요. 나는 나는 설날이 정말 좋아요. 나 나는 설날이 정말 좋아요. 나는 나는 설날이 정말 좋아요. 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